송기석 의원님을 비롯한 내외 여러분들께서 함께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.
광주 시민의 날을 시민이 주인되는 금남로 시민정신 페스티벌로 개최하신 윤장현 시장님과 이은방 의장님 등 내빈 여러분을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명예시민증 변호사 최환 귀하께서는 삼십여 년간 검사로 재직하면서 인권보호와 정의구현에 힘써왔을 뿐 아니라 특히 천구백구십오 년 오일팔 특별수사본부장으로서 광주 민주화운동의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는 데 노력하여 가해자를 법적으로 처벌하고 희생자와 유족들이 피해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데 큰 공헌을 하셨기에 백오십만 광주 시민의 뜻을 모아 명예시민증을 드립니다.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일일 광주광역시장 윤장현. 그리고 명예시민 메달을 함께 수여하겠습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
빛고을 광주에서 저에게 이 같은 큰 영광을 주시리라고는 제가 미리 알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울러 민주화 정신에 투철하시고 우리, 우리 역사에 길이 빛을 남기신 이 빛고을 광주가 저로서는 다시 고향을 제가 새롭게 얻은 기분이 납니다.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. 빛고을 광주여 영원하라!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백오십만 광주 시민의 힘으로 직접 참여 민주주의를 완성하는 제오십이 회 광주 시민의 날, 우리 모두 님의 숭고한 정신을 기립니다.
모두를 위한 광주 제오십이 회 광주 시민의 날을 맞이하여 일 인 시민시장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됨을 기쁘고 뜻깊게 생각합니다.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그리고 진심으로 쉰두 돌 시민의 날을 축하합니다. 삼십칠 년 전 오늘 우리의 부모님들은 목숨 걸고 이곳 금남로를 지나 전남도청으로 입성하였습니다. 시민의 도시 광주, 삼십칠 년 전 이 땅에 당당히 섰던 그 청년들의 뒤를 이어.